기기의 버전 업데이트를 위해서는 전원을 켜주시고
이브이라인이 제공하는 충전 서비스입니다. 충전 포인트를 인식하여 주세요. 충전 포인트가 확인되었습니다. 서비스 센터와 연결 중입니다. 충전을 완료합니다. 등록된 핸드폰으로 내용을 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브이라인이 제공하는 충전 서비스입니다. 충전 포인트를 인식하여 주세요. 충전 포인트가 확인되었습니다. 서비스 센터와 연결 중입니다. 원격 업데이트 중입니다. 전원을 끄지 마시고 다음 안내시까지 대기하여 주세요.
정상적으로 진행했을 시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겠다는 문구가 나옵니다.
원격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전원을 재연결하여 주세요.
이 멘트를 들으신 후 다시 연결하셔서 충전을 시작하시면 됩니다.